수선화에게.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라. 갈대숲에서 가슴 검은 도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가끔은 하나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내가 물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온다. 종소리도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 지금 읽은 시는 정호승 시인의 시집 외로우니까 사람이다에서 수선화에게라는 시예요. 뭐 그런 종이 넘기는 그런 감성이 좋을 수도 있는데 사실 그것보다 그 내용을 읽고 받아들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전자책 읽으면서 되게 감동받은 적도 있고 좀 되게 따뜻하다는 느낌을 받은 적도 있어서 좀 그런 편견들이 많이 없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인생에서 한 번의 실수가 완전한 실패를 뜻하지 않듯 한 번의 성공으로 성공한 인생을 살았다고 말할 수는 없다. 성공과 실패, 좋은 일과 나쁜 일, 이 모두가 인생을 이루는 작은 일에 불과하다는 생각을 가져야 한다. 그래야 나와 내 삶을 진실하게 바라볼 수 있다. 잘못한 일, 틀린 생각, 오류, 엉터리 이론, 이런 오점을 알고 자신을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사람을 나는 존경한다. 자기의 치부를 이야기할 수 있다면 그는 매우 용기 있는 사람인 것이다. 네, 저는 지금 김해남 저자의 나는 죽을 때까지 재미있게 살고 싶다란 에세이를 읽었습니다. 이북으로 보니까 좀 더 편리하고 쉽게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책에서 나오는 것처럼 내 삶과 나 자신을 항상 진실하게 바라보는 방법은 좀 어렵지만 매 순간 내 인생과 삶을 돌아보면서 더 나은 사람 그리고 좋은 사람이 되고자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당시 나는 사랑에 대해 다 안다고 생각했다. 뭐에 대해서든 뭐든지 다 안다고 생각했다. 만약 누군가 내게 커서 뭐가 되고 싶으냐고 물었다면 감히 말하건대 나는 아기들을 맡아 키우고 싶다고 했으리라. 아마 도둑이나 장물아비와 결혼하려 했으리라.
내가 15살 때 걸쇠를 훔쳐다 주며 내게 키스하고 싶다고 말한 남자아이가 있었다. 그 얼마 뒤 우리 뒷문에 서서 내가 얼굴 붉히는 모습을 보려고 일부러 자물쇠 공의 딸을 휘파람으로 불곤 하던 아이도 있었다. 석스비 부인이 둘 다 쫓아버렸다. 그 부분에서 부인은 다른 모든 부분에서와 마찬가지로 무척 조심스러웠다. 당신은 내가 내 이야기를 시작하길 기다리고 있다. 아마 나 역시 기다렸던 듯하다. 하지만 당시 이미 내 이야기는 시작되어 있었다. 다만 나도 당신과 마찬가지로 이미 이야기가 시작된 것을 몰랐을 뿐이었다. 평소 스릴러를 자주 읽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스릴러 소설 같은 경우는 시리즈물로 많이 나오고 있어서 뭐 1권을 읽다가 갑자기 2권을 읽고 싶으면은 두꺼운 책을 여러 권을 들고 다녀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요즘에 이북을 읽고 나서 그런 불편함들이 많이 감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1권을 읽고 나서 재빨리 2권을 바로 연달아서 읽을 수도 있고, 그리고 뭐 3권 같은 경우는 와이파이가 되는 곳 같은 곳에서 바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3권을 바로 보고 싶으면 다운로드를 받을 수도 있고요. 저처럼 이렇게 활자에 중독된 사람들한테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이북이라는 것 자체가. 그래서 요즘에 아주 열심히 잘 쓰고 있습니다.
소를 양으로 바꾼 이유는 양은 보지 못했고 소는 보았기 때문이라는 것이 맹자의 해석이었습니다. 우리가 맹자의 이 대목에서 생각하자는 것은 본 것과 못 본 것의 엄청난 차이에 관한 것입니다. 생사가 갈리는 차이입니다. 본다는 것은 만남입니다. 보고 만나고 서로 아는, 이를테면 관계가 있는 것과 관계없는 것의 엄청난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곡속장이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옛 선비들이 푸줏간을 멀리한 까닭은 그 비명소리를 들으면 차마 그 고기를 먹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아닙니다. 생선 횟집에 들어가면서 수조 속의 고기를 지적하여 주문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우리 사이의 인간 관계가 오늘 강의의 핵심입니다. 이 책은 실제로 선생님이 강연을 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담아놓은 책인데요. 자칫 강연이라는 것이 좀 더 딱딱하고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전자책으로 읽다 보면 오히려 좀 더 편하고 쉽게 마치 강의를 옆에서 듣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자책이라는 것들이 그냥 단순하게 가벼운 콘텐츠, 즐기는 콘텐츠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런 주제가 있고 한 번쯤 생각을 해볼 만한 그런 콘텐츠들도 전자책으로 읽어보시면 괜찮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